생산과 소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소득률을 통해서 사업체의 생산성을 어, 평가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음, 생산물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업체가 있고 생산물을 판매하지 않는 사업체도 있죠. 금융, 금융업체나 뭐 상업에 종사하는 사업체나 이제 그러한데 비용 구조가 다르다는 거예요. 비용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그래요. 비교를 하게 되면 생산업체가 항상 어, 동일한 조건 속에서 보면 순소득률이 낮게 나오죠. 왜 그런가요? 원료 투입 비용이 있기 때문이다. 다른 것을 막 비교해가지고 생산이 성이 높니? 낮니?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조건을 같게 해서 비교해야 된다. 항상 어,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라고 했죠. 그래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고, 음, 사례도 드러났죠. 삼성전자, 현대차는 원료 투입 비용을 포함시키면 순소득률이 육 점 사 퍼센트, 팔 점 이 퍼센트죠. 현대차는 이천이십삼 년에 그랬죠. 어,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은 십일 점 구 퍼센트잖아요. 아, 생산성이 높네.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은 통신사죠. 그 원료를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 원료 투입 비용도 조금 있다고 뭐 적어놨는데 에이아이가. 근데 이제 음, 원료 투입 비용을 제외해서 하고 이제 작업 도구와 인건비는 어디, 어디나 다 있죠. 그것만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삼성전자는 십이 점 구 퍼센트로 올라가고 현대, 현대자동차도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가죠. 비교가 가능해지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사업체의 비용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생산성이 어떤 현상을 일으키는지 살펴보자. 분자에 대해서는 핵심이 되는 것을 다 언급했죠. 그러면 이제 분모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잖아요. 순소득률은 일정 기간 발생하는 비용분의 일정 기간 발생하는 순소득 곱하기 백 퍼센트. 분모가 감소해도 순소득률이 증가하죠. 그 분모에 집중을 하자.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요. 그 분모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감소하면 투입 비용이 감소하면 자연히 분모가 감소하니 어떤 종류의 사업체이건 순소득률이 증가한다. 이를 원료를 투입하지 않는 사업체와 원료를 투입하지 않는 사업체 각각을 이론적으로 살펴보자. 뭐 사실 뭐 그냥 쭉 한번 그냥 빠뜨릴 수는 없으니까 증명하는 거지. 뭐 어떤 경우이건 간에 작업도구 투입 비용은 일정 기간 발생하는 비용을 구성하니까 음, 감소하면 감소하겠구나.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죠. 그래서 한번 봐야 되겠죠. 증명을 하고 넘어가자. 그래도 원료를 투입하지 않는 사업체의 경우로 살펴보자. 작업도구 투입비용과 인건비는 각각 이백만 원으로 가정하고 판매 단가는 한 건당 만 원이라고 하자. 판매량 오백 건, 판매량이 오백 건이면 총소득은 오백만 원이 된다. 음, 어렵지 않죠. 오백 건 곱하기 만 원 하면 되죠. 총 비용 사백만 원이므로 순소득은 백만 원이 되고 순소득률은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 작업도구 투입비용 백만 원을 줄여서 백만 원으로 할 경우 고정비는 삼백만 원이 된다. 아, 그래요. 총 비용은 이때 판매 조건이 동일하면 소득은 오백만 원이 되고 순소, 순소득은 이백만 원, 순소득률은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된다. 그렇죠. 계산해보면 알죠. 비용은 백만 원 줄어서 삼백만 원이 되고 비용이 준 만큼 판매 금액은 그대로니까 이백만 원이잖아요. 순소득은 이백, 백만 원 증가했고 순소득률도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돼버리죠. 그럼 사업체에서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줄이려 하겠어요? 감-, 늘리려 하겠어요? 줄이려 한다는 거예요. 줄일 수 없는 작업도구는 제 아무리 기술, 어, 그래요. 새로운 거라 하더라도 쓰-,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쓴다는 거예요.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증가시키면 아무리 혁신적인 기술이 도입이 돼도.
하여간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어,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감소시키려 할 것이다. 다 감소시키려 하죠. 어떤 식으로든 간에. 원료를 투입하는 사업체 경우를 살펴보자. 이 경우는 뭐 다르겠느냐. 뭐 마찬가지겠죠. 근데 좀 보자는 거예요. 작업도구 투입 비용과 인건비를 각각 이백만 원으로 가정하고 상, 상품 한 개당 원료비는 일만 원, 아, 판매 단가는 이만 원이라고 하자. 예전에 가정했던 거랑 똑같죠. 판매량이 오백 개이면 원료 투입 비용은 오백만 원, 총 비용은 구백만 원이 된다. 원료 투입 비용이 만 원이 있으니까 분모를 더 커지는 거죠. 총소득은 천만 원, 순소득은 일백만 원, 순소득률은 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된다. 그렇죠. 뭐 계산해보면 쉽게 나오죠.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일백만 원 줄여서 일백만 원을 할 경우 고정비는 삼백만 원이 되고 원료비는 동일하게 오백만 원이며 총 비용은 팔백만 원이 된다. 총소득은 천만 원으로 순소득은 이백만 원, 순소득률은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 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십이 점 이십오 퍼센트로 증가하더라. 음, 그래요. 다 두 배 이상 증가하죠. 순소득률이. 순소득은 이백, 두 배 증가하고. 그래요. 이렇게 확인을 해야지 그래도 신념이 된다는 거예요. 뻔할 것 같아도 어, 뭐 뻔한, 확실하게 알고 가자는 거예요. 아까 같은 사실은 수학적으로 증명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아는 사실로 사업체 소유주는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감소시키려 한다. 사, 사, 사업체 소유주는 누구나 다 알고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감소시키려 한다. 의지가 있죠. 누구나 다 있다는 거예요. 정부, 정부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실하지 않겠죠. 음, 그래요. 실제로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혁신적으로 감소시키는 상품이 나오면 누구나 구입하여 투입한다. 그렇죠. 사업체 소유주는 그렇죠. 하여간 누군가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위의 사례처럼 절반으로 감소시키는데 성공했다고 가정하자. 순소득은 두 배로 증가하고 순소득률 역시 어느 경우건 두 배 이상 상승한다. 그렇죠. 다 살펴봤죠. 한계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두 배 넘게 사-, 오르죠. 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순소득도 두 배 증가했고 각각. 음. 원료 투입 비용이 포함될 경우 순소득률이 십일 점 일 퍼센트 이상이 되면 추가 투자가 이루어져 생산량은 증가하며 판매 가격은 하락한다. 이제 이걸 보자는 거예요.
순소득률이 급증했죠. 근데 우리가 한번 어, 이런 조건을 해보자는 거예요. 십일 점 일 퍼센트 이상이 되면 추가 투자가 이루어진다. 예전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 기대 순소득률이 십일 점 일 퍼센트라고 가정하는 거죠. 유지되는 순소득률. 근데 이상이 되면 증가하죠. 일반적 기대 순소득률과 연결해서도 설명할 수 있는데 너무 복잡해지니까 일단은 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가정해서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까지 상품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지 살펴보자. 그러면 이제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어, 공급량이 증가하겠죠. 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될 때까지 계속 공급되다 보면 가격이 싸지잖아요. 음, 그래요. 원료비 오백만 원, 고정비 삼백만 원으로 총비용은 팔백만 원이다. 이때 기대순소득률이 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되기 위한 총소득은 다음과 같다. 총소득을 구해보자는 거예요. 상품 하나의 가격을 위해서는 총소득을 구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상품 판매량을 나누면 되잖아요. 그 초등학교 산수죠. 이거 구하면 어떻게 되나요? 총소득 빼기 팔백만 원은 이 팔백만 원을 곱해주면 되잖아요. 팔십팔 점 팔만 원. 그럼 총소득은 팔백만 원을 각각 더해주면 사라지죠. 그럼 팔백팔십팔 점 팔만 원이 된다. 어, 순소득률이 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되는 판매 단가는 다음과 같다. 그럼 나누기 오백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만 칠천칠백육십육 원이 된다. 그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낮추, 낮추려 하, 하죠. 그게 성공을 하게 되면 누구나 한다는 거예요. 하, 그래요. 순소득률과 순소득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럼 경우에 따라서 전문적 용어로 하면 일반적 기대 순소득률보다 순소득률이 훨씬 크면 투자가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싸진다. 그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현시대는, 현시대에서는 상품 가격이 싸진다. 그런 효과가 있다. 텔레비전이, 텔레비전은 예전에 아주 부자들만 이용할 수 있었지만, 뭐 에어컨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죠. 세월이 흐르니까 어떻게 되나요? 누구나 이용할 수 있잖아요. 싸진다.
결국은 그 뭔가요? 혁신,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여기서 발견되는 거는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낮추려 한다. 그건, 그, 그것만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어, 낮출 이유가 없잖아요. 낮추기 싫을 거 아니에요. 사업체 소유주가 순소득도 많고 어, 순소득률도 높은데 왜 일부러 가격을 다운시켜요? 근데 왜 가격이 다운하느냐? 한 가지 요인이 더 결합된다. 일반적 기대 순소득률보다 높으면 어떻게 되나요? 투자가 이루어진다. 일반적 기대 순소득률에 도달할 때까지. 그러면서 가격이 다운이 되는 것이다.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누구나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감소하면 순소득과 순소득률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고 사회 전체적으로 작업도구의 혁신이 일어나면 이와 같은 현상은 실제로 일어난다. 실제로 현 시대는 고대와 다르게 혁신이 일어나기에 이와 같은 현상은, 현상을 확인하는 일은 어렵지 않다. 상품 가격에서 작업수단 투입 비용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하면 된다. 보자는 거예요. 삼성전자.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어, 삼성전자든 현대자동차든 두, 두, 두 사례를 넣어놨죠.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어떻게 생각하기 쉽나요? 수백억, 수천억 원에 이르는 어, 설비시설, 작업도구죠. 설비시설을 갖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계속 증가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위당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보자는 거예요. 상품 한 개에 작업도구 투입, 들어가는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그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물가가 반영되는 거고, 옆에 거는 물가 반영 안 된 거죠. 천구백칠십구 년에서 만 원, 천구백팔십구 년 만 육천육백 원 이러면 어떻게 생각하나요? 봐라! 증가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그 다음에 감소했죠. 만 이천오백 원. 그래요. 그 다음 만 삼천삼백 원. 어, 또 증가하잖아 이러잖아. 만 칠천이백 원, 칠십구 년에는. 십 년 단위로 본 거죠. 만 칠천삼백 원, 이천이십오 년에. 봐라, 증가하지 않느냐. 설비시설이 비싸지니까.
근데 물가를 반영해 보잖아요. 반영해 보자는 거예요. 팔십 년대는 짜장면 값이 오백 원 했잖아요. 지금 칠천오백 원 하잖아요. 그럼 오만 사천 원이 얼마가 돼야 되나요? 한, 오, 한, 한 오만 원 잡아도 오백 원이 한 칠천 원 된다면 열네 배 올라야 되잖아요. 오십만 원이 넘어가야 되잖아요. 하여간 뭐, 어, 좀 물가가 정확하게 반영된 것 같진 않은데 짜장면 값으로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 오만 사천 원이 얼마가 됐나요? 투입되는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만 칠천삼백 원이 됐다는 거예요. 오십만 원이 안 되고 절반 이하, 절반 이하도 아니죠. 엄청나게 떨어졌죠. 그 단, 한 상품에 차지하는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급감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현대차라고 해서 다를까? 단위당 실질 투입 비용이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대 보면 천삼백만 원이었다는, 아, 칠십 년대에는 오백만 원, 팔십칠 년대에는 사백만 원 감소하죠. 구십칠 년에는 이백오십만 원 감소하죠. 이천칠 년에는 이백팔십오만 원 증가한 것처럼 보이죠. 이천십칠 년 삼백십삼만 원 증가한 것처럼 보이죠. 이천이십오 년 오백이십삼만 원 증가한 것처럼 보이죠. 거의 한 십 년 단위로 본 거죠. 근데 물가를 반영해보자. 아까 짜장면 값 얘기했죠. 칠십칠 년에는 어, 기준연도를 이십오 년으로 잡으면 이천구백만 원이었다는 거예요. 팔십칠 년도에는 천삼백만 원이었고 구십칠 년에는 오백이십만 원이고 계속 가-, 감소하죠. 이천십칠 년에는 삼백팔십만 원까지 감소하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금 늘었죠. 어떤가요? 감소한다는 거예요. 무엇이 있냐는 거예요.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감소시키려는 의지가 있는 거죠. 순소득과 순소득률을 높이기 위해서 누구나 있겠죠. 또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그것을 아는 생산업체가 있다는 거예요. 작업도구를 생산하는 업체가 있겠죠. 아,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낮추, 낮추면, 단위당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낮추면, 그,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낮추는 거죠, 실제로는. 그게 아무리 비싸도 대박을 터뜨리겠구나. 그걸 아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그런 걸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이들이 있겠죠. 성공을 했어요. 그 사람도 대박이 터지는 거죠.
그 사람들이 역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 아시아 사람들 특히, 아, 우리가 문명, 유럽보다 문명이 발전했는데 유럽에서 우연히 산업혁명에 성공해서 역전이 된 거야. 그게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무엇이 있어야 되냐, 되냐는 거예요. 먼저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낮추려는 의지를 가진 상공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느 정도 규모를 지닌 어느 정도 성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이 그런 의지가 있고 또 그것을 아는 또 상공인이 있고 그 통제에서 벗어난 상공인이 어느 정도 성장해야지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요. 의지 없이, 그런 생각 없이 그런 일이 안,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의지가 진짜 있느냐? 아니 뭐 기업 보면 다 이게 그런 의지가 있으면 확인이 되잖아요. 또 파는 그런 걸 연구하는 사, 연구해서 개발하는 사업체가 있으니까 이렇게 감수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냐 없냐가 먼저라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일이지 뭐든. 그래요. 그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수백억 원, 수천억 원에 해당하는 설비시설을 구매하여 생산하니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증가하는 것으로 착각하기 쉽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이유브이 노광기는 반도체를 막 그릴, 그릴 때 쓰는 장비인데 대당 가격이 이천오백억, 삼천억 원에 이른다. 이것이 없으면 첨단 반도체를 못 만든다. 자동차 조립 로봇 시스템 전체 라인은 수백 개의 로봇과 제어 시스템, 정밀 센서가 통합되다 보니 수천억 원이 투입된다. 수백억, 수천억 원을 투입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몇몇이 그냥 일반인들이 어 그러니까 그 어떻게 할, 해도 할 수도 없겠지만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자동차를 만드는데 어 그냥 몇몇이 수, 수작업으로 만들어요. 다 상품 한 개당 투입되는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비쌀까요? 쌀까요? 아, 비싸다는 거예요. 훨씬 비싸다는 거예요. 비록 수백억 수천억 원 하는 설비시설을 이용하지만 대량 생산하겠죠. 한 개당 단위 작업도구 투입 비용을 따지면 훨씬 싸다는 거예요.
음, 그래요. 즉 초고가의 설비시설을 갖추는 이유는 결국 단위당 작업도구 투입비용을 감소시키기 위함이다. 달리 얘기하면 초고가의 설비시설을 갖추지 않으면 오히려 작업도구 투입비용은 상승한다. 그렇죠. 그래, 한번 재미삼아서 살펴볼 수도 있겠죠. 어, 수공업으로 자, 어, 자동차, 자동차를 만들면 자, 다, 한 개당 한 개당 작업 도구 투입 비용은 얼마나 될까? 용접기, 절단기, 프레스 막 여러 가지를 하는데 어, 수억 원대에 이른다는 거예요. 설비시설을 비, 갖, 갖추고 비싸지만 고가의 수백억, 수천억, 수천억 원의 서비스를 갖추고 하면 작업도구 투입비용은 오백이십삼만 원이 드는데, 아예 그래 수공업이 더 쌀지 몰라. 그렇게 해서 만들면 한 대당 한, 한 오억 원 든다는 거예요. 비싼 걸 사니까 작업도구 투입 비용이 증가하지. 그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수공업으로 차를 만드는 경우가 있니? 그 롤스로이스, 파가니 이런 건 수공업으로 만든다. 뭐 하여튼 기계로는 구현하기 어려운 디테일 이런 것 때문에 또 아직도 있다. 비싸겠죠, 이런 거는. 왜? 작업도구 투입비용이 엄청 비싸겠죠. 비싸지. 이러면 엄청 비싸다. 이십, 파가니 이런 거 이십오, 삼십억씩 한다. 그럴 수밖에 없죠. 롤스로이스 오억에서 팔억 한다. 왜? 맞잖아요. 작업도구 투입비용이 어마어마하다. 몇 억씩 들어간다. 그래서 그런 거죠. 그 이번 시간에서 마치겠습니다.